살려줘 13편. 떨며 서있는 나무 십자가. 공장 건물 옥탑방. 가건물 슬레이트 지붕 안. 여자아이들의 소리가 들려온다. 살려줘. 입에서 토한 핏자국. 이불 군데군데 묻어있다. 가쁜 숨을 내쉬던 소녀들. 담 위에 말려 들것에 실려갔다. 차가운 공동묘지. 맨 땅에서 가쁜 숨 쉬는 소녀들. 핏기 어린 입술 위에 흙 한 삽 덮였다. 부모내는 숨 위에 덮인 흙에 들썩인다. 몰래 찾아온 죽은 소녀의 친구는 나무 십자가를 죽은 소녀 흙 위에 박았다. 떨며 서있는 나무 십자가. 이름 없는 묘비. 주님 품에 고이 잠드소서. 천부교 2대 교주 박윤명. 십자가 밑에서 피 흘리며 살려줘 소리친다.